안녕하세요. 원금 더블로 만들어드린 방송 원더스탁의 원더입니다. 나스닥은 매도 신호가 나오면서 약간의 음봉 도지로 마감을 하면서 몸통이 크진 않았고요. 이 시스템 매도 신호가 나왔다. 그리고 요 노란색이 일봉상 3일선, 연두색이 5일선, 11선, 이 3일선과 5, 11선 사이에서 이 캔들이 존재하면서 이제 여기서 위든 아래든 크게 한번 발산을 준비하고 있다. 그러면서 야간 선물은 0.65포인트 하락 마감하였고, 이 나스닥은 전고점하고 거의 이제 거리가 없어요. 전고점 근처인데 우리 코스닥 이 선물 지수를 보시게 되면 현재 매도 신호 이후에 이 삼각 수렴을 지금 진행 중이다. 이 매도 신호가 나오면서 이제 하방에 대한 조정 압력을 받고 있는데, 과연 이 삼각 수렴이 이 옵션 만기를 보낸 이후에 추세가 이제 나올 수가 있다. 6월물 옵션에서 추세가 나올 수 있다. 위든 아래든 그게 이제 옵션 만기 이후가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추세를 확인하고 현물 투자하신 분들 상방에 어떻게 가는지 이걸 확인하고 포트를 좀 수익 매매를 구축하든지 이걸 확인하고 하는 게 더 낫다, 안전하다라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제 장마감 브리핑에서 주식 소개해 드렸듯이 저희는 이제 앞으로 밴, 주, 연 세 개 매매, 여기에 또 하나의 옵션을 달았다. 바로 이 웨이브. 그래서 이 주도주가 당일날 어떤 게 주도주가 될 겁니다. 장 시작 전부터 맞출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그와 마찬가지로 주도주 이후에 연두를 잡는 거기 때문에 이건 하나의 세트로 보시면 된다. 그래서 어제 주도주였던 지에스이가 시간의 상한가를 갔거든요. 그래서 이런 주도주는 당일날 오전 한 10시, 늦어도 11시까지의 흐름을 보면 이 주연의 주인공이 누가 된다라는 거를 픽할 수는 있지만 장 시작 전부터 유추할 수 있는 건 전일 시간의 상한가 종목을 할 수 있는 거다. 근데 요 밴드나 웨이브 같은 경우는 꼼꼼하게 살펴보면 분명히 이 굿모닝 브리핑에서 좋은 후보를 픽할 수 있다. 그래서 어저께 이 웨이브에서 제가 픽했던 거는 크게 세 종목이거든요. 유니온 머티리얼, 그 다음에 시큐브, 이 두 종목 같은 경우는 흑삼병이 나왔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흑삼병 뒤에 이런 양봉이 오늘 나오는지 그런 거를 파악하기 위해서 웨이브에서 두 개를 픽했고, 미래생명자원 같은 경우는 어저께 푸틴이 전승절에서 전쟁으로 규정을 하면서 이 식량 관련주들이 다 시간을 상한가를 갔어요. 그러면서 이 미래생명 자원 역시도 시간의 상한가를 갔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종배를 할 때 이 웨이브 검색식에 나온 종목을 위주로 오땡땡 패턴의 종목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 미래생명 자원같이. 그래서 시간에서 상승하는 그런 기쁨도 이제 맛볼 수가 있다. 그래서 이 웨이브 검색식을 활용한 당일 종가 매수 혹은 다음날 반전의 양봉을 확인하는 매수법, 이번 주에 에코플라스틱 수익 냈던 것처럼 그렇게 진행을 할 수 있겠다라는 거고, 오늘 밴드 매매 후보로는 이제 실리콘2 그리고 1승, 지에스이는 시간의 상한가가 갔으니까 전고점 부근에서 시작을 하겠죠. 그래서 여기서 음봉으로 이게 출발한다면 이 몰빵 밴드가 이렇게 형성될 수 있으니까 여기서 시가에서 한 마이너스 3% 구간, 그 아래 꼬리를 잡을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면 되겠고, 한일사료도 시간의 상한가를 갔죠. 대한제당이 이 슈가 플레이션 해가지고 설탕 관련 대장인데 이것도 시간외에서 급등 마감하였고, 그래서 밴드는 실리콘2 1승 SP시스템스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 지에스이는 갭상승을 10% 이상 한다고 치면은 그렇게 녹록하진 않다, 대응하기가. 그래서 요거는 그냥 참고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는 어저께 오후장에 공략했던 이 한 종목이죠. 두 글자짜리 한 종목. 이거 과연 상방이 위로 가는지 아래로 가는지, 위로 간다면 4,000원을 터치하는지 봐가면서 이거를 요리를 하는 대로 이게 청산이 되면 다음 벤주연의 후보를 공략을 하고, 몰빵 같은 경우는 앞으로 이제 10시 이후에 진행하겠다 했으니까 천천히 많은 단서들을 잡아낸 이후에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